안녕하세요. 동녘바람입니다. 오늘은 소래포구 어시장을 한번 돌아보도록 할게요. 여기는 소래포구 앞에 광장에 있는 협궤용 증기 기관차입니다. 이 열차는 인천과 수원을 오가는 협곡 열차입니다. 소금과 미곡 수송을 하고 유일한 인천 시민의 교통수단으로 천구백칠십팔 년 여름까지 운행되었습니다. 여기는 소래포구 갯벌이고요. 이쪽에서 쭉 한 삼십 미터만 올라가면 음, 시장, 배에서 바로 오는 어시장이 있어요. 그래서 싱싱한 그날그날 생선들이 나옵니다. 여기는 종합 어시장이고요.
여기는 꽃게 조형물이 있는 광장이고요. 음악회도 하고 합니다. 소래포구 역 앞에 있는 통큰 해물칼국수 맛집을 소개할게요. 해물도 듬뿍듬뿍 주시고 김치도 너무너무 맛있어요. 직접 김치도 손수하시고 칼국수도 쫄깃쫄깃 맛있습니다. 수제비는 추가로 주문하시면 되고요. 주차는 지하에 주차하시면 됩니다. 소래포구는 주차가 힘들죠. 차라리 음식 드시고 지하에 주차하시고 그 주위에 풍경도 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전통시장 앞에 보면 바로 화장실이 있고요. 갯벌도 있고 그 안으로는 전통시장과 밖에서 바로 갓 잡아 올린 생선들을 판매해요. 그리고 김장철 새우, 오젓, 육젓, 각종 횟감들이 싱싱하게 그날그날 올라옵니다. 잘 맞춰 가시면 저렴하게 푸짐하게 살 수 있어요. 소래포구 전통 어시장으로 놀러오세요. 전철역하고도 거리가 한 십 분 거리, 소래포구 전철역에서 걸어서 십 분 거리에 있습니다.
아, 바뀌었네.
이거만 사면 돼?
아, 저기도 있구나.
대하 전어 들어가세요. 대하 전어.
야, 학교 싸네, 여기가.
네, 대하 좀 들어가세요. 대하.
아, 그구나. 음, 좋다. 싱싱하네. 싱싱하다, 싱싱해. 만 원. 꽃게. 염치. 그러네. 음.
이거를 그냥 하나 만 원씩
음.
소금도 넣지 마시고 물만 넣고
오, 싸네요.
오만 원짜리 받았어요.
어.
엄마 꽃게 떨이 주세요, 떨이.
어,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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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갑오징어.
떠났을라. 야, 떠난 옛날이야.
아,
그래야 맛있습니다.
음. 꽃게는 얼마야? 만 몇천 원. 여기서 먹었는데.
그 기존의 전골 칼국수에서 한 마리로 바꾸셨을 때는 어, 대표 메뉴를 바꿔야 되겠다라고 하는 걸 하고.